나이는 그래도 최소한 최소한 서너 살은 된 것 같아. 로운이보다는 훨씬 순한 것 같아.
집에 가. 집에 가라고. 누구 집 어디니?
<laughs> 꼬리를 친단단단다. <laughs> 야, 꼬리를 쳐? <laughs> 응? 야, 너 이름 뭐야? 응?
보시면은 그래, 그러니까 왔겠지 네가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머심해요.
그래, 그러니까 왔겠지?
너
응. 주인이 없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누가 저 녀석을 버리고 갔는지 어쨌는지. 근데 생긴 것은 어 어떻게 보면은 애완용 같이 보이잖아요.
예.
근데 얘가 돌아다니다니까 꼭 지네 집같이 저것이 야! 야! 그러니까 사람 무서워도 하지도 않고. 야, 이리 와.
어머, 오네.
오, 오네? 이리 와.
사람을 따르네.
이리 와.
야야야야야야.
그니까. 야.
야, 이건 아니지. 이쪽으로 마.
<laughs>
니 그러면 여기서 목줄 채운다.
눈치를 슬슬 보면서 저것도, 응? 들어가 보려고. 야! 대가리. 대가리! 이리 와봐. 야. 근데 야가 여기 있으니까 네가 여기 있는 건 좋은데 나가잖아.
데리고 나가잖아.
어? 로운이를. 그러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너, 응? 야. 니, 니가, 니가 로운이 데리고 나가려고 그러잖아. 어?